안녕하세요. 화장품비평가최지현입니다. 품질과 실용성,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인, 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쇼핑 플랫폼은 뭘까요? 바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천구백구십오 년 온라인 서점으로 출발했는데요. 지금은 패션부터 식품, 전자제품, 디지털 콘텐츠에 이르기까지 모든 재화를 판매하는 종합 쇼핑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아마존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품목 이 위가 바로 뷰티 제품이라고 해요. 일 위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Home and Garden이고요. 이 위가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Beauty and Personal Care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마존에서 잘 팔리는 뷰티 제품은 미국인이 사랑하는 제품, 미국인이 선택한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아마존 베스트셀러 통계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가장 잘 팔리는 뷰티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가장 잘 팔리는 여드름 관리 제품을 소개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여드름 패치가 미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몰랐습니다. 마이티 패치, 라엘, 에버렐, 코스아렉스 이렇게 네 개 브랜드의 제품이 스킨케어 분야 베스트셀러 백 위 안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네 개 제품 모두 Made in Korea, 한국산입니다. 특히 코스알엑스는 토종 한국 기업이죠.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여드름 패치가 모두 한국산이라니 무슨 일일까요? 미국에서 여드름 패치는 십 년 전에 처음 소개되었는데 그 첫 주자가 바로 코스알엑스, 닥터 자르트 등 한국 브랜드였습니다. 이후 이 아이템이 크게 인기를 끌면서 미국 회사들도 뛰어들었는데 대부분 한국 제조사에 오이엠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여드름 패치는 당연히 한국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드름 패치를 비비크림과 이중세안을 잇는 K-뷰티 트렌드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네 제품 모두 hydrocolloid 겔이 주성분입니다. Hydrocolloid 겔이란 폴리우레탄 필름에 카르복실 메틸 셀룰로스 나트륨과 같은 수활성 물질, 보습성분, 첨가물을 입혀놓은 것으로 상처에 붙이면 분비물을 흡수하고 상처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제품들은 우리가 잘 아는 상처 보호용 시트, 즉 애니밴드 같은 hydrocolloid 시트와 똑같습니다. 상처 보호용 시트를 작은 원형으로 만들어서 여드름 패치라고 부르는 것일 뿐입니다. 상처 보호용 시트가 어떻게 여드름 패치가 된 걸까요? 엄밀히 말해서 이 제품들의 여드름을 치료해주는 효과는 없습니다. 여드름을 가라앉혀주는 것이 아니라 여드름이 터졌을 때 그 분비물을 잘 흡수하고 상처를 촉촉하게 유지해서 회복을 도울 뿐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염증이 진행 중인 여드름보다는 깨끗하게 짜낸 여드름 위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에서도 코스알엑스 제품을 구입할 수 있고요. 또 여드름 패치라는 이름으로 검색하면 다른 여러 제품이 나오므로 굳이 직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가장 인기가 높은 여드름 세안제는 파녹실의 아크네 포밍 워시 benzoyl peroxide 십 퍼센트입니다. 스킨케어 베스트셀러 top 파이브에 늘 올라오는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화장품이 아니라 오티씨 drug, 즉 마트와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유롭게 팔 수 있는 일반 의약품입니다. 여드름균 살균 효과가 있는 benzoyl peroxide, 즉 가수 과산화 벤조일이 오티씨 drug 최대 함량인 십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효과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여드름 클렌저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피부를 건조하게 하지 않아서 인기가 많습니다. 비슷한 제품으로 세라비의 아크네 포밍 크림 클렌저, 디페린 클렌저 데일리 딥도 백 위 안에 올라와 있습니다. 두 제품에도 benzoyl peroxide가 각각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순한 세정제와 보습 성분 함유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세라비 face wash acne treatment도 인기가 많은 여드름용 세안제입니다. 이 제품에는 각질을 녹이는 성분인 salicylic acid가 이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역시 세안 후 피부를 건조하게 하지 않으면서 과잉 각질을 제거하여 여드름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유통하는 제품 중에 비슷한 제품이 있는지 찾아보았는데요. 우리나라는 benzoyl peroxide가 함유된 제품은 의약품이라서 약국에서만 살 수 있는데 연고로만 몇 가지가 있고 세안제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salicylic acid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여드름 기능성 클렌저에 한해서 이 퍼센트까지 사용이 가능하지만 기능성 보고, 즉 자료 제출 없이 보고만으로 기능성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영 점 오 퍼센트라서 대부분 영 점 오 퍼센트까지만 넣습니다. 이 퍼센트까지 넣은 제품은 찾기 어렵습니다. Benzoyl peroxide 세안제나 salicylic acid 이 퍼센트 세안제가 궁금하다면 직구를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드름 spot treatment도 아주 잘 팔리는 품목입니다. 뉴트로지나 Rapid Clear Stubborn Acne Spot Treatment Gel, 디페린 젤, 이렇게 두 가지가 스킨케어 베스트셀러 백 위 안에 올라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화장품이 아니라 오티씨 drug입니다. 뉴트로지나 제품은 benzoyl peroxide 십 퍼센트 젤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파티마 겔 십 퍼센트 연고와 비슷합니다. 십 퍼센트는 가장 높은 함량이고 자극이 따라올 수 있으므로 처음 시도하는 사람들은 파티마 겔 이 점 오 퍼센트 제품을 먼저 사용해 보길 바랍니다. 디페린 겔은 삼 세대 retinoid로 알려진 아다팔렌이 영 점 일 퍼센트 함유된 연고입니다. 일 세대 retinoid인 트레티노인과 효과는 비슷하면서 자극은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부 재생 주기를 촉진하여 각질이 잘 떨어지게 만들고 모낭의 환경을 개선하여 여드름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 주름, 잡티 등을 완화하는 안티에이징 효과도 있습니다. 아다팔렌 연고는 미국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까지는 오티씨 drug로 전환되어 마트나 인터넷에서 간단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에서는 처방전이 있어야만 구입할 수 있는 전문 의약품입니다. 동구 아다팔렌 겔, 에피듀어 겔, 에이씨큐어 엠엘이 겔 등 여러 제품이 있습니다. 직구가 번거로운 분들은 피부과에서 처방을 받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베스트셀러 백 위 안에 들어있는 제품은 프로액티브라는 브랜드의 쓰리 스텝 acne Treatment입니다. Benzoyl peroxide 이 점 오 퍼센트 클렌저와 glycolic acid 각질 제거 토너, benzoyl peroxide 이 점 오 퍼센트 spot treatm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안, 각질 제거, 살균 등 여드름에 꼭 필요한 제품을 한꺼번에 살 수 있는 좋은 구성입니다.
비슷한 구성으로 순위 바뀌지만 라 로시포세이의 에파클라르 더마톨로지컬 쓰리 스텝 acne treatment System도 잘 팔립니다. 역시 클렌저, 각질 제거 토너, spot treatment의 삼 단계로 구성되었습니다. 클렌저의 주성분은 각질을 제거하는 salicylic acid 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엘에이치에이, 즉 beta lipo hydroxy acid 영 점 영오 퍼센트를 추가했습니다. 엘에이치에이는 에이에이치에이, 비에이치에이, 피에이치에이를 잇는 차세대 각질 제거 성분인데요. 성분표에는 capryloyl salicylic acid라고 적혀 있습니다. 버드나무에서 추출한 salicylic acid의 유도체라고 합니다. Salicylic acid보다 효과는 좋으면서 자극은 덜하다고 합니다. 클렌저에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넣는 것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시도해 보세요. 각질 제거 토너에는 salicylic acid 영 점 오 퍼센트와 glycolic acid 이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함량으로 볼 때 각질 제거 효과는 약하지만 알코올이 들어있어 피지가 잘 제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 spot treatment에는 benzoyl peroxide 오 점 오 퍼센트가 유효 성분으로 들어있습니다. 두 가지 키트 중 하나를 선택하고 싶다면 마지막 spot treatment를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초기 여드름이라면 benzoyl peroxide 이 점 오 퍼센트가 들어있는 프로액티브 제품을, 증상이 오래되었다면 오 점 오 퍼센트가 들어있는 라 로시포세이 제품을 시도해보세요. 아마존에서 가장 잘 팔리는 여드름 관리 제품 모두 소개했습니다. 제 설명을 참고해서 좋은 제품을 찾아 여드름 관리를 잘 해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